저희와 함께 좋은 일을 하는 친구들입니다. 특히 이제 옆에 있는 한바울 목사님은 얼마 전 이 목사님들 간의 갈등이 있어서 저한테 상담하러 오셨다가 제가 또 이 상담에 또 제가 일가견이 있죠. 그래서 목사님들의 어떤 그런 분쟁을 다 해결을 하고 이제는 노숙자 사역을 하시면서 열심히 하시는 우리 한바울 목사님 오늘 한 말씀 듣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울역에서 노숙자 사역하시는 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로 큰 트럭에다 그들을 위한 전 목회를 그 트럭에 담았고요. 그 트럭에서 뿜어져 나오는 사랑을 가지고 서울역에 있는 노숙인들을 위해서 외치시는 분이고요. 특별히 또 노숙인들 중에서 이렇게 고통받고 또 영적으로 잘못된 친구들을 끝까지 책임지시면서 도와주시는 우리 한바울 목사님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행사 때 한 두세 번 빠지셨죠? 네, 그래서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제가 사업을 하다 실패를 하고 무엇을 할까 고민하다가 대성학원에서 제가 이 사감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명문대학을 가기 위해서 재수할 때 만났는데 너무너무 훌륭한 젊은 친구가 있어서 그때부터 저와는 제가 삼촌이 되었고 저의 조카가 되었습니다. 한정수라고요. 항상 저는 우리 정수가 사시의 패스에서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가는 판사나 검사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안타깝게 그 고지를 밟지 못했어요. 그래서 검찰의 공직자로서도 출발했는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차기의 정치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내년에 총선에 나가자 그랬더니 아직은 아니래요. 그래서 앞으로 미래가 촉망되는 젊은이입니다. 그리고 아주 기본이 단단히 돼 있어서 앞으로 믿어도 될 만한 청년입니다. 우리 한정수 청년의 이야기를 한번 듣겠습니다.
저희 삼촌이시고 또 훌륭한 목사님이시고 또 훌륭한 가수가 되시기 위해 늘 노력하시는 이승원 목사님을 제 생명보다도 너무 존경하는 귀한 분이십니다. 오늘 이렇게 좀 힘들게 왔는데 늘 앞길에 정말로 빛만 하느님의 어떤 영광을 위해 영광이 항상 이렇게 내비치는 그런 분이 되시기를 늘 간절히 희망하며 저 역시 열심히 할 것이고 저희 목사님 너무너무 잘 되시기를 여기 모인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내가 너무 말을 잘 시켰죠? 그런데 이렇게 오랜만에 저를 만나러 왔는데 이렇게 잘생긴 아들을 데리고 왔어요. 이 아들 위로 딸이 둘이 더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잠깐만요. 예. 자, 아들 한마디 해야 되지? 아빠를 위해서, 엄마를 위해서 한마디.
감사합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항상 어린아이한테 질문하는 게 하나가 있죠? 저도 똑같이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자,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저요? 엄마랑 아빠가 더 좋아요.
<laughs> 엄마랑 아빠가 좋답니다. 예. 자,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요, 저에게는 또 다른 멘토가 한 분이 계십니다. 저는 주말 부부를 올해로 30년째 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누라는 지방에서 교편 생활을 해서 저를 항상 스폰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30년을 주말 부부를 하는데 아들을 하나 낳아서 아들을 키우는데 아들을 키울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 마누라는 아빠 역할까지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이하고 자꾸 싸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들을 키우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일기를 쓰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인터넷에 일기를 쓰게 됐는데 그 인터넷에 일기를 쓰게 된 계기가 여기 계시는 우리 고진광 인간성 회복운동 추진협의회 이사장님이시고요. 그리고 사랑의 일기 운동본부 또 회장님을 맡고 계신데 이분을 통해서 우리 아들을 훌륭하게 키웠습니다. 그래서 10년 넘게 일기를 써서 도교육감상 2번을 받았고요. 이제 MBC 사장상까지 받았는데 이제 장관상을 좀 남겨놓고 있는데 우리 아들이 지금 대학 4학년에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이 녀석이 말을 듣지 않아요. 그래도 저는 꾸준히 우리 아들을 위해서 제가 일기를 쓰게 할 거고요. 그 아들에게 일기를 쓰게 하면서 저는 날마다 성경을 쓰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성경을 쓰면서 이 아이가 정말 아버지가 항상 옆에서 지도하지 못하는 것까지 하나님께서 지도해 줄 줄로 믿고 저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고진광 이사장님 말씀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이게 복장이 아주 조금 불량을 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또 본의 아니게 수염도 잘하고 있고, 그래서 망설이다가 그냥 저도 노숙인이다 하고 저기 앉아서 끝까지 그냥 덜컥 앉아서 여러 사람 같이 앉고, 근데 여기 아까 노숙인 어떤 했는데 저는 매년 크리스마스 이브 날 서울역에서 잠바 1000벌을 옹진 꽃신부 신부님하고 같이 매년 십몇 년째 꽃동네와 함께 옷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벌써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네요. 그리고 그러는데 저는 오늘 목사님이 이 일을 하시는데 오늘 이 빵의 원료가 벌써 다 끝났나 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밤새 주실 양이 모자랐던 것 같아요. 그래도 가슴이 너무나 아픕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이 다른 때 같으면 엄청난 후원을 했어야 하는데 단돈 10원도 오늘 후원은 못하고 여기에 인간성 회복운동, 사랑의 일기운동이 함께하는 걸로 써 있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내년에는 여기 롯데백화점도 많이 후원을 하겠습니다. 그 말씀 한번 드리고요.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 날 이렇게 옷을 입고 같이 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있기에 우리 사회는 분명히 크게 변화가 있을 거고요. 이 자리에서 이승원 목사님 목소리 끝까지보다는 노래 한 곡 틀으려고 지금까지 앉아 있습니다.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정말 이 자리에 계신 산타 이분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하고요. 내년에 크게 분명하게 밤새 나눠줄 수 있는 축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분이 또 오셨어요. 우리 송문학 대표님. 지난번 촛불 천만행동 거기에 공동대표 맡고 계시고요. 우리나라 인권운동을 위해서 아주 애를 쓰시는 우리 송문학 대표님 오셨는데 한번 마이크를 넘겨서 오늘 한번 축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조금 전에 소개받은 촛불기승연대 천만행동 송은학입니다. 제가 일찍 와서 같이 해드리고 뭔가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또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너무 늦게 도착해서 죄송합니다. 여기 이 자리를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 산타 형님, 누님 여러분, 그리고 아버님들께 다들 감사드리고, 특히 우리 이 큰 행사를 이렇게 아낌없이 주도해 주신 우리 목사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런 뜻깊은 행사가 있으면 제가 가능한 한 참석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송은학 대표님은 서울대를 졸업하시고 자신의 영달보다는 민주화에 앞장서신 그런 훌륭한 우리나라의 지도자입니다. 제가 항상 개인적인 멘토로 존경하고 제가 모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 송은학 대표를 위해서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우리 노래 하나만 좀 준비해 주세요. 자, 고요한 밤 한 번만 더 해서, 우리, 자, 고요한 밤 노래 들으면서, 자, 노래 같이 하면서, 예. 그래? 예, 예. 네. 자, 음악 준비해 주세요. 아니, 그 음악 줘야 돼. 아니, 그거 끝나고 들어갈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그거 끝나고. 예. 예, 예, 예. 예. 예, 노래. 앉아.
그렇지.
아니, 아니. 춤을 추라고 했지. 누가 사진 찍어서.